할렐루야, 박석홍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적 교회를 꿈꾼다. 이 책은 2007년도에 고 하용조 목사님이 쓰신 책입니다. 저는 전도에 대해서 배울 뿐만 아니라 또 목회에 대해서도 배우고 있습니다. 목회 현장에 있다 보니까 부족한 것이 너무나 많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탁월하게 또 훌륭하게 사역하신 목사님들의 목회를 배우고자 열망하고 있는 중에 하용조 목사님의 사도행전적 교회를 꿈꾼다 라는 책을 최근에 읽었습니다. 사실 이 책은 전에 또 읽었던 책인데 두 번째 읽을 때 새로웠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용조 목사님의 어떤 그런 귀한 그런 열매 또 영향력은 그냥 되었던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것은 여기 저자 소개에서 말씀드립니다만 하용조 목사님은 1946년 평안남도 진남포에서 태어나셨습니다. 6.25 한국전쟁 때 목포로 피난 오셨고 또 신실하신 부모님 밑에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새벽 기도를 다녀오신 아버님은 자녀들을 깨워서 예배를 드릴 정도로 매일 신실하신 분이셨고 또 모친은 하나님부터 은사를 받아서 귀신을 쫓아낸 능력이 있으신 분이셨고 전도에 열심인 분입니다. 그런 역량에서 하용조 목사님 자라셨고 또 1965년에서 72년까지는 한국대학생 선교회에서 활동을 해서 밤 12시까지 복음을 전하는 그런 열정적인 분이셨습니다. 폐결핵에서 걸려 죽을 고비를 해서 주님의 치유를 경험한 뒤에 지속적인 이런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어서 오뚜기 목사님이라고 불리는 분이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1974년 연예인 교회를 개척해서 사역을 해서 방송국에 하용조 목사님 가시면 하용조 목사가 떴다고 소문이 날 정도였고 연예인들도 변화되는 것을 체험하셨습니다. 그래서 하용조 목사님은 이때 문화 선교의 중요성을 경험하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연예인 교회를 또 그만두고 난 뒤에는 영국에 머물면서 존 스토트라든지 또 영국 교회의 그런 영감 넘치는 예배를 통해서 한국 교회도 그와 같은 예배의 교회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또한 경험하게 되었고 또 그 이후에 하와이 열방도의 성령 사역에 대해서 다시 하나님의 새로운 기름 부음에 이르러 지금 같은 온누리 교회가 사역을 하시다가 2011년 8월 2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하용조 목사님의 그런 교회관은 과연 어떤 것인지 책 14에서 15페이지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그대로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교회는 건물도 없고 제도도 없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사랑이 있었고 성령님이 계셨다. 현대의 교회를 보라. 건물도 있고 교파도 있고 제도도 있고 사람이 있는데 진짜 중요한 사랑이 보이지 않는다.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님의 주인 되심과 성령님의 역사는 보이지 않는다. 오늘날 교회에 예수님의 교회론이나 사도행전적 목회 철학을 적용한다면 이겁니다. 오늘날 교회에 예수님의 교회론, 사실은 예수님의 교회론이란 이제 뒤에 나오겠습니다만 목회자가 지금도 많은 교회가 있지만 교회를 세워야 되는 이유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교회를 세워야 되는 그 모델은 사도행전적 교회입니다. 그래서 하용조 목사님은 그 오늘날 교회, 예수님의 교회론과 사도행전적 목회 철학을 적용한다면 초대교회처럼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이다. 저와 같은 개척교회 목사들에게서 우리의 부르심, 또 우리 어떤 교회를 세워야 되는가, 어떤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여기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도행전 교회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현대교회는 새로워질 것이다. 초대교회의 특징은 예수님의 교회론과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의 교회론과 사도행전의 목회 철학으로 세워졌다는 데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1984년 온누리교회를 세울 때 바로 사도행전에 그 교회를 세우라는 주님 음성을 듣고 교회를 세우게 됐다고 말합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의 교회론을 하용조 목사님은 이제 마태복음 16장과 16장 13절과 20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 네 가지 포인트를 두고 있습니다. 신앙 고백이 분명한 사람들의 공동체. 예, 이 예수님이 마태복음 16장에 말씀하신 그 교회는 베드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 이때는 예루살렘 성전도 있었고 또 처처에 회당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이 이제 세우는 교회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의 신앙 고백이 분명한 사람들로 세워지는 그런 새로운 공동체였습니다. 그리고 개교의 목사가 주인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인이신 공동체. 그 다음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교회 안에는 바로 이와 같은 신비한 능력이 있는 교회. 그리고 천국의 열쇠를 소유한 공동체로서 바로 주님의 임재와 그 증거가 있는 교회. 바로 이것이 하용조 목사님이 말하는 교회론의 DNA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의 그 DNA를 가진 그대로의 그 교회의 모습이 바로 사도행전적 교회이며, 또 특별히 하용조 목사님에게서는 이 사도행전적 교회론이 굉장히 부각됩니다. 자, 그것을 하용조 목사님은 10가지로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성령으로 충만한 공동체. 예, 예수님이 말한 그 교회론에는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신앙 고백이 바로 제일 먼저라면요. 사도행전의 교회는 바로 오순절을 통해서 성령 임한 그 교회, 그것이 이 사도행전에 나오는 그 교회론의 가장 기본입니다. 그리고 예수의 삶을 사는 공동체, 예, 모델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삶을 사는 공동체, 제자들이 바로 그렇게 했고요. 그리고 날마다 기적이 일어나는 공동체, 특별히 하용조 목사님은 그 부모님에게 그런 영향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또 개인적으로 또 열방 대학에서 성령 사역에 대해서 또한 하고 또 신앙의 여정 가운데 이 성령 역사들을 체험하셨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굉장히 두각됩니다. 성령, 그 다음에 기적, 이런 부분이요. 그리고 고난 속에서도 복음을 전한 공동체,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CCC 바로 대학생 선교의 활동 가운데 밤 12시까지 복음을 전할 정도로 복음 전도에 굉장히 열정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거룩과 성결과 정직을 추구하는 공동체, 바로 교회의 순결성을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평신도 리더를 세우는 공동체, 예, 평신도 리더를 세우는 경우 교회 공동체, 예, 그 온누리교회 표가 배우든지 가르치든지입니다. 그래 7년이 되면 다 떠나라고 합니다. 그리고 평신도 리더들을 세우는 그런 그 시스템이 처음에는 새신자 양육 이후에는 QT, QT 이후에는 1대1 양육을 하고 또 학아원 사이라든지 또 권사학교 또 장로학교라든지 바로 평신도 리더를 세우고 그 과정들이 7년이란 시간이 난 또한 배우는 그런 시스템이 주어졌습니다. 순교하는 공동체, 이방을 인을 품는 공동체, 땅끝까지 선교하는 공동체, 사도행전 29장을 계속 써가는 공동체, 이것이 하용조 목사님이 꿈꾼 바로 교회였습니다.
그러면 이제 개척교회 목사로서 그 하용조 목사님의 사도행전적 교회를 꿈꾼다 그 책을 읽고 어떤 부분을 적용할 수 있을 것인가, 저는 그 10가지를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먼저는 예수님의 교회론을 DNA로 한 사도행전적 교회론을 확립하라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사도행전적 교회론을 확립하는 그거, 바로 이제 목회는 바로 교회론에 따라서 중요한 거죠. 특별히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 평신도 사역자를 세워서 팀으로 사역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고 제자를 키우신 주님을 본을 따르라 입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교회의 모습은 바로 복음을 전하고 제자를 삼는 거였습니다. 이것이 가장 기본이며 사역의 기본입니다. 그리고 복음을 제시하고 성령 인침의 사역을 수행하라. 예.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전도 현장에서 복음을 전하고 성령의 바로 인치는 사역을 통해서 영혼을 구령한 역사, 이것이 가장 적용해야 될 기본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용조 목사님은 한국에 이 QT를 보급하는데 아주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QT의 말씀이 깊이 묵상하는 것이 결국 설교의 바로 내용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 설교의 모든 것도 이 QT로부터 나와왔고, 또 QT는 균형 잡힌 신앙생활, 바로 말씀 적용, 또 그 삶의 변화, 굉장히 레마의 말씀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온누리교회에서는 바로 새신자 교육을 그 과정을 지난 이후에 QT를 모두 이수하게 합니다. 자, 이것은 우리에게서 바로 가장 기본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예배를 드려라. 예, 그 하용조 목사님의 이제 그 사도행전적 교회론에 근거한 목회 방법에 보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성령 충만한 그런 예배입니다. 손을 들고 그 다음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 또 그 경배와 찬양 이 부분도 온누리 교회에서 우리 한국교회에 영향을 주었던 것인데, 그 요소가 바로 하나님 임재가 충만한 예배, 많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하용조 목사님도 가운을 입지 않고 또 뮤지션이 중심이 되는 이런 부분 많은 한국교회에 영향을 주었죠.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임재가 충만한 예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팀을 세우고 팀으로 개척하며, 예, 그렇습니다. 평신도 사역자들을 훈련하여 그들을 팀의 멤버로 그들로 일을 사역을 맡기는 거죠. 그리고 그들과 함께 사역을 할 때 교회가 한 목회자가 영향을 주는 것, 그 이상의 바로 영향력이 나타나고 또 그 리더십을 발휘하는 부분, 이것을 개척교회 목사로서 리더십 부분도 준비해야 됩니다. 교회론과 함께 이 현장에 이런 삶을 사는 것과 함께 리더십 개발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구체 실행 중에 지역을 복음으로 점령하는 교회를 세워나간다. 많은 교회가 있지만 지역을 복음으로 점령하는 교회, 예, 지역의 교회들이 어떤 부분에 관심이 있느냐. 그러나 주님은 지금도 사도행전적 교회를 통해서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고 그들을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으로 세워가는 그런 교회를 세워가기를 원하는데 쓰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이런 지역의 복음화에 앞장설 뿐만 아니라 세계 선교에 또 참여하는, 더 멀리 바라보는 그런 너무나 중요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이 세계 선교에도 우리도 참여함으로 바로 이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지면 주님이 오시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는 세계 선교에도 참여, 기회가 있다면 참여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체계적인 성도 훈련을 준비하라. 하용조 목사님 어떤 그 교재라도 훈련 교재라도 완전히 마스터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이런 부분 준비돼야 될 뿐만, 이것 또한 준비될 때 그 영혼들을 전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을 양육하는 부분, 이 성공의 사다리들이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정을 든든히 세움으로 말미암아서 개척교회 목사가 흔들리지 않고 가정에서 또 사모님과 동역하는 부분이 아주 중요합니다. 하용조 목사님은 토요일 날 설교를 미리 사모님한테 먼저 전해서 또 모니터를 받는다고 합니다. 그뿐 아니라 또 자녀들에게 바로 이 복음의 그 은혜와 그런 사역의 기름 부음이 흘러가기 때문에 이 가정을 든든히 세우는 것이 개척 목사가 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하용조 목사님의 사도행전 교회를 꿈꾼다는 책을 읽고 다시 교회론을, 나는 어떤 교회론을 갖고 있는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런 부분은 지속할 뿐만 아니라 또 이런 부분은 팀을 이루고 개척해야 되는 팀을 얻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가장 가정에서 아내를 참으로 사랑하는 남편, 또 존경받는 그 아빠가 되는 것, 이것이 또 제가 굉장히 귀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척교회 현장에 있는 우리 모든 목사님들에게 하용조 목사님의 사도행전적 교회론을 통해서 많은 도전이 또 많은 위로와 또 하나님의 빛비추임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